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컬람입니다. 오늘은 이제 또 이제 날먹을 하려고 왔고요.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에서 볼 건 다 봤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콘텐츠가 하나 더 생겼어요. 자, 채팅창을 봐보세요. 자, 놀랍게도 사실입니다. 딱 한 번 뽑았어요. 딱 한 번. 딱 한 번 뽑았는데 이게 칼이 바로 나오더라고. 이게 이제 새로 뽑은 칼이고 엘더우드는 색깔이 좀 다르죠. 자, 그러면은 일단 원래 제가 칼 리뷰할 때 있잖아요. 원래 제가 trickshot을 제일 많이 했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한 번에. 한 방에, 예, 한 방에 가들리 뽑았으니까 한 방에 또 trickshot 해줘야지.
와.
자, 이제 저 계속 아까 전부터 12턴은 저 자식이랑 1대 한번 떠볼게요.
아니, 난 아까 전에 너가 놀라길래 아, 레전더리 떴나? 이 생각했었는데 가들리 떴는 줄 생각도 못했네.
그러니까 야, 나도 딱 봤는데 에이 설마, 아니 레전더리만 떠도 thank you지, 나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. 근데 에이, 그래도 가들리 뜰 확률 조금 있지 않나 하면서 딱 한 번 그때 내가 힘들게 600 모아가지고 딱 한 거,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?
아니, 진짜 동족한테만 진짜 혜택 엄청 주. 저게 왜 안 맞을까? 퉁컷. 예샷! 실패. 그렇지. 실패. 그렇치기. 실패. 근데 칼 별로다.
조용히.
아닌가? 네가 던지니까 별론가?
부들부들 즐기세요? 하나자연? 하나자연? 부들부들 즐기세요? 발도 버벅버벅버벅 거리세요?
어? 아니, 저
화나자요? 화화화화.